이게 스타 차이 때 모은 것 같던데? 야, Protect 안 감고 시작하는 거지?
하,
어, 씨발, 레벨 조율에 의해서 Protect를 못 쓰는데? 아, 못 써, 못 써. 됐어, 어차피 걔도 안 썼대. 그냥 뛰어, 뛰어, 뛰어.
이거 거기 두 개 있는데 앞에까지 모는 거죠?
네, 해파리 두 마리까지 모는 것 같던데? 넷, 일곱, 여덟, 아홉.
아, 미친, 진짜.
아니, 아홉이야. 하나 더 몰아야 돼.
진짜 마가옥보다 더 싫다. <laughs>
뛰어, 뛰어.
진짜 마가옥보다 별로야, 진짜.
선생님 누를 수 있는 게 1번, 2번, 4번밖에 없어요.
아,
이거 계속 치유술 하면 잡을 수 있긴 있나?
아, 나 존나 약해.
<laughs> 아, 미친, 몸 안 죽어. 그 청정 펴면 지천이 늦겠지? 이게 템빨로 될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근데 이건다고 별로 빨리 끝나는 것 같지는 않은데.
어, 개느린데?
아니, 애초에 왜 사스타샤 무빙하는 거야?
근데 초반에 있었다가 없었다는데 에오스를 내려야 되나?
아니, 뭐, 대기야 하겠지만, 굳이 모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.
되는데?
<laughs> 몬다고 빨리 끝나는 거 아니구만.
뛰어, 뛰어.
진짜. 야, 에오스 집에 갔어. <laughs> 생존기 알아서 돌려봐. 아, 진짜? 그럼 죽어야지. 어떡해. 성전을 좀 켜고 싶긴 한데. 아, 미친 억울해. 이게 템 랩발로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
이게
최저급 조율로 하자면 하지 마요.
텔을 돌려야 되나?
하지 마요. 그것만 하지 마요. 저 진짜 끔찍해 죽겠으니까. <laughs> 아, 최저급 조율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근데 다른 분들이 다 그렇게 하시던데.
저는 그러고 싶지 않아요. 지금 충분히 괴로운 것 같아요.
아씨, 치유술 말고 누를 수 있는 게 없어. 지천이 피가 훅훅 따라서. 개 느린 것 같은데 왜 보는 거야? 아, 미친 개 또라이가
분명히 저 애드 났어요.
돌렸어. 어떡해, 지천이 죽는다.
<laughs> 저 애드 났어.
야, 어떡해. 시전이 너무 느려. 가짜 같은 소리 하네.
당신 내가 극리대에서도 이렇게 빡 때려본 적이 없는데.
초반에 없었어야 되나? 에오스 아까 자동 돌리긴 돌렸었는데. 없다, 분명. 제 어그로가 다 풀려요, 살려주세요. 아, 선생님 효율 개 별론 것 같아요. 개 쓰레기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야 돼.
아, 이거 안 해도 되지 않아요?
아, 안 해도 되긴 되는데. 수문이가 하겠다니까, 뭐.
괜찮아요. 죽이면 되지. <laughs> 건방진 그림자 좀.
선생님 버리고 간다.
저희 이거 안 보고 왔는데. <laughs>
야, 아무거나 눌러봐.
한 번에 될 리가 없어.
아, 망했어, 망했어.
될 리가 없지. 그렇게 운이 좋을 리가 없지.
오, 드라비가 맞췄어. 펄 뜬다. 에오스 없음.
야, 아무것도 없어.
<laughs> 와중에 맞았어. 나. 근데 햇빛 떴어요.
아니, 에오스가 없어서 뭘 못해. 그냥 아무리 봐도 팀 랩발이야. 아, 몰라. 그거 해제 못해줘. 에오스 없어.
<laughs>
<laughs> 에오스 없어. 그냥 해. 야, 머리를 모태로 해야 되는데. 앞에 막혀있어. 그냥 그 사람이 루인밖에 안 썼다 그랬나? 그래서 사실 지금 공격할 때 루인밖에 안 했는데. <laughs>
32요. 아,
야, 여기서 잘하면 죽겠다.
아, 진짜 같은데.
근데 그, 아니, 아니, 아니. 그 암기가 레벨이 높았을 거 아니야. 때문에. 음흠. 그러면 우리가 이템 랩으로 해도 문제는 없는 거 아니야? 근데 왜 사람들은 최저 템렙 맞춰가지고 하고 있어?
그런, 더
클리어한 사람 있던데?
도전의식이 생기나 보죠. 쭉 보실 거예요?
뛰어, 뛰어.
하시는 때까지 몰다가 네가 죽을 수도 있어. 아, 치유술 시간이 거의 2초라서 계속 이것만 써야 돼. 아무것도 못- 계속 책만 들고 있어. 할 수 있어. 힐하고 있어. 아, 어그로 끌렸어. 걔 아까 그라비가 1대1 뜨고 있어.
우리 저기,
이렇게 노답이야. 이게 되긴 되네.
우리 저기도 가야 돼요.
치유술을 <laughs> 쉬지 않고 치유를 하면 되긴 되네.
우리 저기 뒤에도 갔다 와야 돼요. 여기, 여기.
아, 안 돼.
여기 두 마리 있어요. <laughs> 한 마리 안에 더 있고.
아, 잘못했습니다. 응.
<laughs> 여기서.
근데 limit,
<laughs> 사스타샤에서.
근데 limit을 누가 썼는데?
사스타샤에서 머리에다가 원딜 쓰고.
아니야, 그래도 보스몹 잡을 때는 따로 뭘 안 해도 되잖아.
아, 벽지 유지 존나 힘들어, 진짜. 너무 짧아.
<laughs>
아,
됐다, 됐다.
아, 여기 지금 2레벨 이거 유지 시간이 너무 짧아.
빨리 가자.
<laughs> 고통스러워. 11초 가지고 누구 코에다 붙여.
여기는 그냥 아예 몰리지 않나? 그 괴혈병 걸린 개 나오지 않나?
여기요.
지금 힐을 치유술로만 하고 있어서 나도 몰라. 여기서 딜 욕심을 조금만 내면 지천이가 바로 죽을 것 같아. 응. <laughs> 생존기를 여기서 빡세게 돌려.
아, 생존기 택틱 오졌다. 생존기 택틱을.
<laughs> 상황 판단 오졌다. 근데 저렇게까지 해야지 여기서 몰이가 된다는 거잖아. <laughs> 아, 걔 나왔어. 아, 이게 자꾸 오버힐을 하게 돼서.
보스 먼저 치울게요, 나.
드라미 걔 안 잡고 뭐해? 어디가? 야, 쫓아가지 마. <laughs> 왜 따라가고 있어? <laughs> 금방 잡히네.
이거 오른쪽에 있는 것까지 다 먹어보실래요?
아, 이거는 보통 근데 스킵하지 않나? 여기 다 모는 거야?
어디까지 가능할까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쟤네까지 하면은 아홉 나오지 않나?
여기 좀 많은데.
안 돼, 안 돼!
아, 미친, 억을 튀어서 얼마 안 맞았어.
아, 안 돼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전멸하지 않아. <laughs> 저리 꺼져. 죽고 싶지 않아.
와, 쪼탱이네, 얘네. 재빠른 공격이 느껴졌어.
아, 미친 몹이 계속 쫓아와. 죽고 싶지 않아. 아니야. <laughs> 살 수 있어. 아, 미친, 이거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?
와, 사스타시에도 빠른 이동이 있구나. 처음 알았네.
아, 선생님들 몹이 쫓아오는데 문이 막혔어. 어떡해.
다시 오세요.
아니, 그게 내가 좀 더 빨리 쫓아가서 치유술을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, 라라펠이니까 내가 어디 있는지 감이 안 와.
아, 미친, 씨발. 씨발, 씨발.
아니, 선생님 뭐 하세요? <laughs> 선생님.
아, 어디서 튀어나온 새끼들이야, 이거.
저 아직 안 갔는데. 안 돼, 안 돼, 죽지 마.
뒤져야겠다. 진짜 뭐.
안 돼, 선생님 죽었어.
아니, 내가 아무도 없는 길을 지나왔는데 왜 뒤에서 애드가 나는 거야? 그치?
<laughs> 드랍이 죽었어. 다시 와, 다시 와. 아니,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?
아니, 제가 분명히 아무도 없는 길을 지나서 왔는데 제 뒤에서 애드가 나는 거예요. <laughs>
<laughs> 아무, 아, 왠지 알겠다. 아까 내가 저까지 뛰어서 도망가서 그런 거 아닌가? 살고 싶다고 막 계속 뛰어가지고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잠깐만! 해놓을 수 있는 스킬이 없어서. 학자가 원래 살리는 게 없나? 있지 않나? 아, 부활 레벨이 22네. 학자로 저랩 던전을 안 하고서 그랬어. <laughs> 미친 선생님.
저희 힘이 없고 이제 어쩌죠?
보스몹한테 전멸당한 거지. 내가 일하는 속도보다 피 까이는 속도가 더 빨라. 걔네가 이제 활을 들고 있어서. <laughs> 나 큰일 났다.
안녕해, 안녕.
진짜 죽으면 안 돼. 야, 내 힐보다 네 피 까이는 속도가 더 빨라. <laughs>
지천님한테 안녕해.
열심히 색칠놀이 하고 아니, 색칠놀이 하고 있는데도 진짜
힘내요. 한 방에 죽였어요.
힘내, 힘내, 파이팅. 아, 뭘 할 수가 없어.
5마리 남았나?
한 마리 더 죽였어.
중간중간 바이오를 섞어서 쓰면 좀 빨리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같이.
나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이게 뛰어갈 때 처음에 그냥 잘 갔으면은 안 죽었을 수도 있겠다, 이거. 아, 가능은 한데 존나 힘든데? 근데 누를 수 있는 게 치유술이 4번인데 4번밖에 없는데? <laughs> 이거 말고 뭐 딴 거 누르면 너 죽는데? 다 채울 수 있나? <clears throat> 어떤 거. 수면? 그러니까 아슬아슬하게 limit 차면은 썼어. 됐다, 됐다, 됐다.
이게 뭐감?
이게 되네. 그거 아니었으면 깨긴 깨겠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근데 아이템 레벨이 있으니까 가능은 한 것 같다.